저거에 대한 이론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중적분이라고 불러. 중적분. 중적분이라고 부르고, 얘 이제 두 번 이제 연속해서 적분을 치겠다라는 거야. 어, 저거에 대한 이제 본질적인 의미가 뭐냐면 어떠한 입체도형에 대한 부피를 구하는 그 과정들을 어, 저기는 중적분을 이용하여 구하겠다라는 건데, 너네 선수 개념으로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구분구적이라는 게 있었어. 구분구적. 자, 구분구적이라는 건 별게 아니라 어떤 함수에 에프엑스가 있고, 자, x축이 있을 때 나름 a부터 b까지 내가 저기는 에프엑스를 적분하고 싶다라고 했다면 적당히 내가 저기는 a부터 b까지를 몇 등분? n등분으로 쪼갰다고, 그지? 자, n등분으로 쪼개역음 적당히 k번째, 자, k번째 직사각형을 하나 날리지. 그럼 이러한 직사각형의 넓이만큼을 구해보려고 나름의 정의역을 세팅을 한단 말이야. 엑스케이라고 하는 정의역을 세팅해서 함수의 대입을 퐁당 해버리는 거지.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는 이 한 칸의 크기만큼을 x의 증분만큼 델타 x라고 준다면 이 엑스케이라고 하는 놈은 우리가 시그마를 만나면 이산적인 합이지만 limit를 만나서 저놈이 정의역 x로 무한대로 가는 거고, 여기는 델타 x는 n이 무한대로 가는 과정에서 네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디엑스라고 하는 어떤 정적분의 구성 요소를 이루게 돼 있어. 즉슨 우리가 이제 항상 보면은 음, 어떤 적분을 한다라고 하는 것, 제가 어떤 어, 영역의 넓이를 구하거나 어떤 영역의 부피를 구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들을 잘게 쪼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겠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런 상황을 보자라는 건데, 어, 만약에야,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어. 자, 그 다음에 한 y축이 이렇게 있었어. y축. 자, 그다음 z축이 있다고 할게. 자, 그리고 어떠한 z에 관한 식을 내가 f의 x, y라고 해서 x와 y에 대한 이변수 함수를 줬어. 그러니까 x와 y가 대응됨에 따라 z값이 결정이 되겠지? 그럼 저러한 방정식이 이제 평면의 방정식인데, 그러니까 이런 평면이 나름 어떤 공간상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칠게. 뭐 이런 식으로 평면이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 어, 얘를 좀 내리자. 이렇게 좀 내려서 평면의 방정식이 대강 이렇게 생겼다고 칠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평면에, 평면에 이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자, 적당히 X축, 엑스와이 평면, X와 Y 평면에다가 발을 한번 꽂을 거야. 발 한번 꽂고, 그다음 발 한번 꽂고, 자, 발 한번 꽂고, 발 한번 꽂아서 우리가 이렇게 생겨먹은 입체 도형이라는 걸 내가 바라보고자 할 거야. 자, 그리고 내가 저런 입체 도형의 부피를 어떻게 구해 나갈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서, 자, 나름의 어떤 정의역 X는 이 지점부터 이 지점까지, 즉 A라는 지점부터 출발하여 B라는 지점까지 정의역이 움직인다 치자. 자, 여전히 자, Y좌표가 나름 C라는 지점부터 시작해서 한 D 정도 되는 지점까지 우리 Y좌표가 움직인다고 치자. 자, 그리고서 내가 저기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려고 여기는 이 밑면적 있지. 그 밑면적을 X 구역 A와 B 사이를 n등분 쪼개요. 근데 물론 n등분이 아니어도 되거든. 임의의 구간을 쪼개서, 즉 무한등분 시킬 수 있는 구간을 쪼개서 적당히 그 중에서 한 칸의 크기를 내가 델타 X라고 잡을 거야. 델타 X. 자, 여전히 Y의 구간 C부터 D까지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내가 적당히 무한등분 쪼개서 그중 한 칸의 크기를 델타 Y만큼으로 잡을 거야. 자, 그럼 우리가 뭐가 발생되냐면 이 아래쪽에 이러한 영역이 발생돼. 그럼 이러한 영역의 넓이를 구할 때는 내가 가볍게 델타 X란 놈과 델타 Y란 놈을 곱해서 구하지. 그지? 또는 어떻게 구해도 되는 거야. 델타 Y랑 델타 X를 곱해서 구해도 되는 거잖아. 그럼 이런 식으로 내가 뭘 잡은 거냐면 이 아래쪽의 영역의 넓이를 잡은 거거든. 그럼 그런 영역이라고 하는 걸 내가 편의상 델타 A 정도, 그 단면적의 어떤 영역의 변화라고 볼 거야. 그럼 내가 이렇게 잡았다면 여기 있는 요 두 놈에 대한 곱은 너를 얘기하고 내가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높이를 잡을 거야. 그리고 또한 동시에 여기는 이러한 어 뭐 직사각형 정도 되겠지? 그런 직사각형에서 한 나름의 이렇게 직육면체 같은 걸 세팅을 해볼게. 이렇게 직육면체. 자, 직육면체를 이렇게 세팅을 했어. 자, 그럼 이런 직육면체가 이 밑면적 A가 움직이면서 쫘라락 다 도는 그 모든 과정들의 직육면체 부피의 총합을 구하면 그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는 입체도형의 부피가 된다라는 거거든. 그럼 그런 입체도형의 부피라고 하는 걸 구하기 위해서 내가 여기는 높이를 잡을 건데 이 Z좌표는 여기는 X와 Y에 대해 정의가 되잖아. 그럼 A와 B 사이에 내가 뭘 잡을 거냐면 정의역 엑스케이를 잡을 거야. 자, 정의역 엑스케이를 하나 잡을 거야. 여기서도 내가 마찬가지로 구분구적을 할 때도 A와 B 사이에 엑스케이를 잡았던 것처럼, 자, 우리가 구간 씨디 안에 있는 닫힌 구간 씨디 안에서 여전히 뭘 잡을 거야? 와이케이를 잡을 거야. 그럼 그들을 대입한 함수값이 있겠고 그 함수값만큼이 뭐가 된다? Z좌표가 된다. 그럼 우리가 얘가 뭘 의미한다? 높이를 의미한다. 무슨 말 되니? 자, 그리고서 우리가 여기는 요 놈을 가지고서 쭉 다 여기는 이 면적을 다 쓸어버리면, 그러니까 이 내가 구한 이 직육면체의 넓 부피 있잖아. 그 부피를 자, 다 한번 쫙 쓸어버리면 그게 내 전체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부피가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그 실제로의 표기는 어떻게 작성을 하냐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전히 우리가 다 더한 다음에 뭐까지 취하는 거야? 극한까지 취하는 거지, 그지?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요 높이만큼은 이산적인 합들이 있으면 그 이산적인 합이 어떻게 되는 거고 연속적인 x와 y로 바뀌는 것 뿐이고, 자, 나름의 여기 있는 이 D, 저기 델타 y와 델타 x라는 놈들이잖아. 그런 놈들은 우리가 n이 무한등분으로 쪼개지는 과정에서 얘는 연속적으로 dy와 dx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얘는 dy랑 dx로 간다라는 거고, 지금 의미가 어떤 거냐면 너네가 여기 있는 요 단면적 a라는 놈 있잖아. 그 a라는 놈을 내가 y좌표로 한번 쫙 쓸어. 그럼 그게 여기서 지금 요 직육면체 부피들이 다 더해지는 거지. 그럼 그 더해진 걸 x좌표로 한번 쫙 쓴다고 생각해. 그럼 얘가 한 번 쓸리고 두 번 쓸리는 과정에서 적분이 두 번 들어가지. 그래서 우리가 적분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 한다라고 해서 얘를 보고 중적분이라 불러.
자, 그리고 우리 첫 번째는 이러한 저기 누구와 높이와 이러한 밑변 이 y좌표를 C부터 D까지 한번 쓰는 거야. 되쇼? 자, 그리고 나서 이미 쓸려진 도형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쓸려진 도형의 x좌표를 A부터 B까지 움직이면서 한 번 더 쓸겠다라는 얘기거든. 그 너네가 나중에 이제 저걸 어떻게 표현하기도 하냐면 integral 두 번을 붙여주고 이제 A, B, C, D라고 하는 X와 Y에 대한 구간이 잡혀 있잖아. 그럼 그 구간에 뭉퉁그릴 수 있는 A라고 하는 어떤 그 단면적을 잡아. 그리고 여기에는 당연히 뭐가 들어가겠어? 이변수 함수가 들어가겠지, 그지? 그래서 A에 관한 식이 들어가는 거고 내가 A에 관해서 내, 너를 적분하겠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긴 하는데 이제 얘는 당장에 우리가 이걸로 이용하진 않을 거야. 그럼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결국엔 내가 요걸 계산할 때야. 이걸 계산할 때는 여기는 f의 x, y라고 하는 놈이 실제로 x와 y에 대한 이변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변수이기 때문에 어, 내가 y라고 하는 놈의 피적분 함수, 즉 내가 첫 번째 적분 안에서의 피적분, 피적분 함수는 y에 관한 변수로 구성되어 있는 함수라고 보는 거야. 그럼 얘는 당연히 x가 뭐가 되겠어? 상수 취급이 되겠지. 그럼 x가 상수 취급이 된 상태에서 여기는 정적분을 마치면 분명히 x가 살아있을 거라고. 그럼 살아있는 x에 대해서 우리가 후행적분을 뒤늦게 해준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야. 내가 일부터 이까지, 자 영부터 일까지, 자 xy 제곱에 어, dy dx라고 하는 놈을 적분해달래. 그럼 얘를 적분하는 과정은 단지 우리가 여기는 요 놈 있잖아. 요 놈은 x가 상수 취급이 된 상태에서 삼분의 일 xy 세제곱까지 얘가 상수가 되는 상태로 적분을 하라고. 자, 그럼 우리가 일하고 영을 넣는 과정에서 y 삼승이 사라지지. 그럼 이 상태에서 삼분의 일 x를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한 그 결과물을 물어보는 것과 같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근데 이제 요게 왜 편하냐면, 왜 편하냐면, 자, 너네 내가 여기다가 델타 y 써놓고 여기다 델타 x를 써놨어. 근데 우리가 이 두 개의 위치를 바뀌었게끔 만들어도 전혀 상관없지 않겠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의미를 어떻게 전달을 했냐면 너, 너희들한테 y좌표로 한번 쓴다고 했어. 그럼 쓸린 애가 x좌표로 한번 다시 쓴다고 했지. 그지? 표현이 이건 엄밀하지 않아. 물론 여기 되게 오류가 많은 내용인데 그냥 그냥 그 납득만 하자. 알겠지? 이거 잘못된 표현이긴 해. 엄밀하게 보면. 자, 근데 이제 너네가 편하, 편하게 생각해보면 그냥 y축으로 한번 쫙 쓸지. 그다음 x축으로 한번 쫙 쓴다라는 어떤 그 표현을 이렇게 쓴 거잖아, 내가 지금. 그럼 이 표현을 두 개를 바꿔서 x축을 먼저 쓸어버리고 y축을 뒤늦게 쓸어도 상관없지 않겠냐 이거야. 그지? 그러니까 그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이런 이중적분을 처리할 때 굳이 우리가 여기 있는 이 두 개를 순서를 꼭 고정시켜 놓고 할 필요는 없다고. 그러니까 원래는 어떤 거였냐면 원래는 내가 너를 처음으로 시행하는 적분 작업을 했었어. 자, 두 번째는 내가 여기 있는 x 값이 움직임에 따라 적분하는 걸 뒤에 작업을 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순서를 바꿔서 너를 첫 번째 적분과 너를 두 번째 적분으로 시행을 했다라고 해도 전혀 이 적분의 결과에 그 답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는 요 놈을 봐봐. 요 놈도 마찬가지로 내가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 xy 제곱이라는 놈을 x에 관하여 먼저 적분을 치고 나서 뒤늦게 우리가 어디 영부터 일까지 y에 대해 적분 치는 것. 즉 우리가 이 두 개의 위치를 퐁당 바꿔버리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야. 알겠니? 어, 엄밀한 증명은 저게 그 우리가 뭐 리만 적분의 어떤 뭐 합을 하합과 상합을 이용해서 이렇게 부등식을 작성한 다음에 샌드위치 공식으로 증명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 과정이 되게 복잡하거든. 그래서 거기까지 너희들이 알 필요는 없고, 그 또는 이제 너희들이 저기 부피를 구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부피를 실제로 구하라고 하는 문제들도 너희들은 없을 거야. 근데 너희들에게 이제 이중적분이 어떤 것인지 납득을 시켜주려고 그림을 표현해 준 것뿐이고, 어, 이중적분은 그냥 너희들이 그 문제를 보다 보면 이제 얘를 이용해야 될 때가 있을 거야. 적분을 두 번 해야 되는 경우지. 그러니까 그 적분을 두 번에는 두 번 해야 되는 경우에 이 두 개의 위치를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제 그것들을 명확히 좀 기억해주고 있으면 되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두 개의 위치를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정리 이름을 가지고 이제 푸비니의 정리라고 불러. 푸비니의 정리. 그래서 뭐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뭐 저러한 정리가 있다. 뭐 그 정도까지만 알아둬. 자, 그럼 저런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이제 우리가 어디를 보냐면 육 번 문항을 보겠습니다. 육 번 문항. 육 번 문항. 자, 정의역이, 정의역이, 자, 영하고 어디 사이? 자, 일 사이에 정의되어 있대. 자, 그리고 에프엑스를 뭐라고 잡아줄 거냐면, 자, 걔를 가지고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자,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절대값에, 자, t 마이너스 x 한번 잡아줄 거고, 자, 그리고 t 곱하기, t 곱하기, 자, 일 빼기 t에, 자, dt 잡아주지. 자, 저러한 에프엑스에 대해 우리가 뭐가 궁금했냐면, 영부터 일까지 저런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게 궁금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영부터 일까지 이러한 적분의 최종 결과를 다시 한 번 더 x에 대해 적분하라 이거야. 자, 근데 너네 보면은 여기서 아이, 이 t에 대한 적분인데 t가 개많거든. 그러니까 t에 대한 제약이 너무 많이 걸린다 이거야. 그 t에 대한 제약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t가 좀 상수였으면 그래도 앞으로 빠질 수가 있잖아. 그지? 그럼 제약이 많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 t와 x에 대한 순서를 바꿔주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은 거지. 구간은 어차피 똑같아서 바뀌어도 의미가 없다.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는 t하고 일 빼기 t라고 하는 놈을 앞으로 보낼게. 자, 그럼 저 첫 번째 영부터 일까지 겉적분은 그대로 있어. 그럼 속에 있는 애가 어떻게 되냐면 얘 전개할게. 마이너스 t제곱에 더하기 t가 앞으로 한번 빠져. 자, 그리고 나서 요 자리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얘가 들어오는 거지, 그지? 근데 영부터 일까지 저놈을 적분하는 그 과정도 마찬가지야. 자, 일단은 우리가 뭘 했냐면 얘를 적분을 해야 돼. 근데 지금 누구에 대하여? X에 대하여 적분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럼 x에 대해 적분을 할 때 절대값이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 절대값을 뺄 수 있는 방안으로서 우리 x값이 영에서 t까지 갈 때랑 t부터 일까지 갈 때를 분리해야지. 그럼 첫 번째는 내가 영부터 어디까지? t까지 x값이 움직임에 따라서 t보다 작은 x값을 넣으면 얘가 양수거든. 그럼 얘는 e의 x 어떻게 돼? 얘가 양수니까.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 풀리지. 부호 반대로 바뀌지. x 빼기 t만 들어오는 상황이지. 이렇게. 자, 그럼 여기는 이, 여기 t부터 어디까지? t부터 일까지 적분도 들어와야 되겠지. 그럼 t부터 일까지는 t보다 큰 놈이 들어오기 때문에 얘가 음수가 되지. 그지? 그럼 부호 반대가 됐다가 다시 그대로가 되겠네? 아, 그럼 여기는 e의 마이너스 x에 더하기 t의 dx만큼 잡아주면 되겠지. 그리고 내가 최종적으로 얘를 t에 대해 적분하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요 놈을 바라보니까, 자, 요 놈은 e의 x 빼기 t승을 부정적분한 다음에 t하고 영을 넣고 두 개를 빼겠다라는 거거든. 자, 그럼 얘는 보면은 얘 부정적분이 누구야? 그냥 e의 x 빼기 t야. 그럼 여기에 내가 t 넣고 영 넣고 빼겠다라는 거잖아. 그럼 t 넣고 영 넣고 빼면 t 넣어봐. 얼마 나와? 일 나오지. 그럼 영 넣어봐. 얼마 나와? e의 x승 나오지. 자, 마찬가지야. 내가 여기 있는 요 놈도 내가 정, 저기 정적분 해보자. 얘 부정적분이 누구야? 부정적분. 마이너스에 마이너스에 e의 마이너스 x 더하기 t승이잖아. 그럼 여기다 누구 넣어? 일 넣으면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e에 아이씨, x에 넣어야지. x에. 그지? 여기 저기 누구야? 여기 x, 어, t 넣었, 잘했지? 어, t 넣었잖아. 어. 여기서는 또 뭐, 뭐야, 여기서는 마이너스 e에 또 누구? 일 넣으면은 일 넣어봐. t 빼기 일 남지. 이렇게 t 빼기 일. 그럼 t 넣으면 얼마 남아? 마이너스 일 남으면 더하기 일 잡힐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그럼 우리가 여기는 요 놈하고 요 놈을 더한 놈 있잖아. 요 놈하고 요 놈을 더한 놈의 최종 결과물이, 자, 이 마이너스 e의 t승에다가 e의 t 빼기 일 승까지 잡아준 것. 그게 바로 여기는 요 놈에 대한 부정적분이라고 보면 돼. 무슨 말 되니? 계산 실수한 거 없니? 계산 실수한 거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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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넣고. 그렇지, 없지. 잘했지. 아주 잘했지? 여기가 뭔가 실수했을 것 같아. 여기 마이너스 t지. 마이너스 t. 여기다 t 넣으면 빵 되고, 그지? 영 넣으면 마티가 되는 것. 자, 해서 우리가 여기는 요 놈에다가 누구만큼 마이너스 t제곱에 더하기 t만큼을 적분 잡아주고 내가 영부터 일까지 얘를 t에 대하여 적분을 치고 싶었다라는 것. 자, 부정적분 구한다. 자, 그대로 한번 갔다가, 그대로 한번 갔다가, 여기 누구 들어와? 미분 한번 들어와야 되지. 미분 한번 들어오고, 자, 그다음 또 한 번 더 미분 들어오고 이제 끝났겠지. 자, 그럼 적분 들어가자. 이 적분 들어가면 여기가 이티에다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티승 플러스로 바뀌고, 여기는 이에 t 빼기 일 승 한번 잡혀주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적분 들어가자. t제곱 한번 잡히고 마이너스 이에 마티승 한번 잡히고 마이너스 이에 t 빼기 일 승 한번 잡힌 다음에 또 한 번 더 적분 들어가자. t제 삼분의 일에 티 삼승 한번 잡히고, 자, 더하기 이에 마티승 잡히고 빼기 이에 t 빼기 일 승 한번 잡힐 거야. 그지? 자, 부호는 풀, 마, 풀 정도 잡아주면 되겠고, 여기는 요 전체에다가 내가 영하고 일을 넣어서 두 개를 빼겠다라는 거거든. 그 아마 결과가 일 넣고 영 넣고 그냥 두 개 빼면 돼. 이때부터는. 알겠지? 아마 결과가 이제 삼분의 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가 나올 거야. 전체 최종 결과가. 이거 무슨 말이 되니?